나무 극락도사미 다불라 아무 관음세지 양대보살 나무 초빈망령 일로왕보살 어사바 사다천원남연부주 대한 민국 경기도 용인시 양지면 대대리 무량골보우남 청정수 도량월화금차 지극지정성 생전효공 사별이유 사십구재중 위패봉안 독경지신 의정부시 송양로 45번길 양지마을 808동 805 거주 효자이우람 목이 효자이기현 목이 시린임선이 등 가족 일문지심 복이 소천 선엄부 광주이씨 성일 영가 영가 위주 상서선망부모 조고조비 누대종친 재영숙백 자매질손 등중 각각학녀루 열명 영가 영가 위주 도량내 동상동아 유주무주 유연무연 유형무형 유상무상 운지고혼 재불자 등중 각각 여루 열명 영가 내지 경급업계 하생칠치 삼도반란 사흔삼육 운중행산안의사 빈명액사 자살사살 수중익사 대중곤등중 각각 여루 얼명 영가 영가 영아 떠나신 지 연간에 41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가여, 우리들은 아직도 헤아릴 수 없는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명도의 험한 길을 부처님께 의지하며 가시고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에 관무량수경을 들으시고 새로운 힘을 얻어 극락세계에 왕생왕생 하옵소서. 관무량수경 부처님께서 다시 아난과 위제이 부인에게 말씀하셨다. 상품상생이라 하는 것은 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하는 중생들이 세 가지의 마음을 일으켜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것을 말하느니라. 그런데 그 세 가지란 첫째로 지극히 정성스러운 마음이요, 둘째는 깊은 신앙심이며, 셋째는 모든 선행을 회향하여 극락세계를 태어나기 바라는 회향발원심이니라. 이러한 세 가지의 마음을 갖추면 반드시 극락세계에 태어나느니라. 그리고 이 세 종류의 중생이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는데 그 첫째는 자비심이 깊어서 살아있는 목숨을 죽이지 않고 모든 계율을 갖추어 행동이 올바르니이다. 둘째는 대승경전을 지성으로 독송하는 이이며, 셋째는 여섯 가지 염원, 즉 부처님과 불법과 불제자와 계율과 보시와 천상 등을 염원하는 수행을 말하느니라. 그래서 이러한 선근공덕을 회향하여 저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소원하고 이러한 공덕을 갖추어 하부에서 이래까지 이르면 바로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극락세계에 태어날 때에 이들은 용맹하게 정진하였기 때문에 아미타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과 무수한 화신불 수많은 스님네 등 성문 대중과 여러 천인들을 거느리고 칠보궁전에 놔두시느니라. 그 중에 관세음보살은 금강대를 가지고 대세지보살과 함께 수행장 앞에 이르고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찬란한 광명을 나투시어 그 수행자의 몸을 비추시며 여러 보살들과 함께 손을 내밀어 수행자를 영접하시느니라.
그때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은 다른 수많은 보살들과 함께 그 수행자를 찬탄하고 그를 격려하느니라. 그래서 수행자는 환희에 넘쳐 뛸 듯이 기뻐하며 스스로 자기 몸을 돌아보면 자기는 이미 금강대를 타고 부처님의 뒤를 따르고 있으며 순식간에 극락세계에 왕생하느니라. 그래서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상호가 원만하신 부처님의 모습을 배웠고 또한 여러 보살들의 훌륭한 모습을 보게 되느니라. 그리하여 광명이 찬란한 보배나무에서 올려나오는 미묘한 법문을 들으면 생사의 이치를 깨닫는 무생법인의 진리를 깨닫게 되나니라. 그리고 잠시 동안에 두루 시방세계를 다니면서 여러 부처님을 예배하고 공경하고 여러 부처님 앞에서 차례대로 장차 깨달음을 이루어 자신도 성불하리라는 승의를 받는다. 그리고 다시 극락세계에 돌아와서 헤아릴 수 없는 신통지혜의 다라니를 문을 얻느니라. 이러한 것을 상품상생한다고 하느니라. 상품중생이란 반드시 대승경전을 배우고 독송하며 외우지 않는다 하더라도 능히 대승의 뜻을 알고 그 근본 진리에 있어서 마음이 놀라지도 두려워하지도 않는 것이니라.
그리고 마음 깊이 인과의 도리를 믿어 대승을 비방하지 않으며 이러한 공덕을 회향하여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소원하는 이를 말한다. 이와 같은 수행자가 그 목숨이 다하려 할 때에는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대중권속들을 거느리고 자마금 연화대를 가지고 그 수행장 앞에 나타나느니라. 그리고는 이렇게 칭찬하신다. 진리의 아들아, 그대는 대승법을 행하고 그 근본 뜻을 알았으니 이제 내가 직접 그대를 맞이하노라. 그리고는 일천의 화신불광 함께 동시에 손을 내미시느니라. 그때 수행자가 자신을 돌아보면 자기는 이미 자마금의 연화대에 앉아있느니라. 수행자는 합장하여 여러 부처님을 찬탄하고 한 생각 동안에 바로 저 극락세계의 칠보연화대에 위에 태어나느니라. 이 자마금의 연화대는 큰 보배꽃과 같은데 하룻밤 사이에 그 보배꽃이 피어나면 수행자의 몸은 자마금색으로 빛나고 그 발밑에도 또한 칠보의 연꽃이 있느니라. 그리고 부처님과 보살들이 다 함께 광명을 발하시어 수행자의 몸을 비추면 바로 눈이 열리고 마음이 밝아지느니라.
과거 숙세의 대승법을 다룬 공덕으로 말미암아 극락세계의 바람소리, 새소리, 물소리들이 다 한결같이 길고 위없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설하는 것을 받아들을 수 있느니라. 그래서 수행자는 바로 연화대에서 내려와 부처님을 향해 합장예배하며 찬탄하여 맞이하느니라. 이와 같이 하여 이래가 지나면 바로 위없는 바른 진리를 깨닫고 다시는 물러남이 없는 불퇴전의 자리에 들게 되느니라. 그리고 자유자재로 시방세계를 두루 날아다니며 여러 부처님을 섬기고 또한 여러 부처님들 또한 여러 부처님들이 계시는 곳에서 모든 삼매를 닦아 한 수급이 지나면 무생법인을 얻느니라. 그래서 친히 부처님으로부터 성불할 것이라는 수기를 받느니라. 이러한 것을 상품 중생이라 하느니라. 상품 하생이라는 이런 자들이 당하 인과의 도리를 믿고 대승의 가르침을 비방하지 않으며 오직 위없는 도를 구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이러한 공덕을 회향하여 극락세계에 태어나고자 간절히 원하는 일을 말함이니라. 이런 수행자가 목숨이 달 때에는 아미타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을 비롯하여 여러 권속들과 함께 황금의 연꽃을 들고 500의 화신불을 놔두시어 그를 맞이하느니라.
그때 500의 화신불은 모두 함께 동시에 손을 내미셔 그 수행자를 칭찬하여 말씀하신다. 진리의 아들아, 그대는 이제 청정하게 위없는 진리를 구하는 마음을 내었기에 내가 와서 맞이하느니라. 수행자가 이러한 일을 배웠고 자기 몸을 돌아보면 이미 황금의 연못 위에 앉아있느니라. 그러나 그 순간 연꽃은 오므라들고 부처님을 따라서 칠보연못에 왕생하느니라. 그리하여 밤낮 하루를 지나지 않아 연꽃은 다시 피어나고 7일 동안에 부처님을 뵐 수 있느니라. 그러나 아직 부처님의 모든 상호를 분명히 배울 수 없으며 21일이 지난 다음에야 분명히 배울 수 있느니라. 그리고 들려오는 모든 음성들은 한결같이 미묘한 법문을 설하는 것을 알 수 있느니라. 그리고 시방세계를 두루다니면서 여러 부처님을 공양하고 여러 부처님으로부터 깊고 미묘한 법문을 듣느니라. 이와 같이 하여 삼소곱이 지나면 온갖 도리를 깨닫고 환희지에 머물게 되느니라. 이러한 것을 상품하생이라 말하며 위에 말한 바 상품상생과 상품중생과 상품하생의 세 가지로 극락세계의 왕생함을 상배관이랑하고 14번째 관이라 하느니라.